한국은 정말 흥미로운 나라예요. 모든 것이 깨끗하고 질서정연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일까 궁금했죠. 그런데 이번에 서울 여행 중에 경험한 일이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버렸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온 나탈리입니다. 사실 저는 한국을 여행하기 전까지 이 나라에 대해 그렇게 깊이 알지 못했어요. BTS나 뉴진스 같은 아이돌 그룹, 그리고 한식으로 유명하다는 정도였죠. 한국을 방문하게 된 건 우연이었어요. 친구가 한국 여행을 다녀온 뒤 너무 좋았다며 강력히 추천했거든요. 나탈리, 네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한국은 특별해. 가서 직접 느껴봐. 라는 말에 이끌려 이번 여행을 계획했죠. 도착하자마자 인천공항에서부터 신선한 충격을 받았어요. 공항은 어쩜 그렇게 넓고 깨끗한지 시스템은 효율적이고 빠르더군요. 파리 공항과는 너무 대조적이었죠. 심지어 공항에서 서울 시내로 이동하는 교통수단도 편리하고 정확했어요. 저를 첫눈에 반하게 만든 곳이 바로 명동이었는데요. 명동 거리는 정말 활기가 넘쳤어요. 다양한 브랜드의 가게와 스트리트 푸드들이 이어진 풍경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이었죠. 그러나 걷다 보니 뜻밖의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느 한쪽 구석 변압기 위와 그 주변에 일회용 컵과 쓰레기들이 쌓여 있었어요. 처음엔 이게 뭐지 싶었어요. 거리의 다른 부분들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더 놀랐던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이런 부분이 있구나. 솔직히 조금 실망스러운 마음이 들었죠. 특히 제가 보기에 변압기 위의 쓰레기들은 마치 누군가 일부러 쌓아놓은 조형물처럼 보였어요. 이건 대체 왜 방치된 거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어요. 제가 그 장면을 보고 있을 때 몇몇 외국인 관광객들도 멈춰서 사진을 찍더군요. 한쪽에서는 웃으며 예술 작품 같다고 농담하기도 했어요. 그 순간 한국이 얼마나 깨끗하고 질서 있는 나라라고 들어왔는지 떠올랐어요. 그런데 지금 제 눈앞에 있는 모습은 그와는 정반대였죠. 솔직히 말하면 조금 실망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한 남자가 다가와 변압기 근처에 멈춰섰습니다. 그는 한참 동안 쓰레기를 가만히 바라보더니 작은 한숨을 쉬더군요. 그리고는 아무런 주저 없이 변압기 위에 쓰레기를 하나씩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실수로 떨어뜨린 쓰레기를 주우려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의 행동은 점점 진지해졌어요. 그는 손에 들고 있던 짐을 잠시 내려놓고 쓰레기를 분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플라스틱 컵, 종이컵, 빨대 등 종류별로 나누더니 컵 안에 남아있는 음료를 하수구로 비우기까지 하더군요. 저는 처음에 믿기지 않았어요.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그것도 관광지 한가운데서 저렇게 직접 나서서 치우다니. 순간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왜 저렇게까지 하지? 그럴 필요가 없잖아. 하지만 그의 표정을 보니 무언가 강한 결심 같은 게 엿보였어요. 제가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보는 동안에도 지나가던 사람들이 쓰레기를 그냥 두고 가거나 심지어 새로 음료를 변압기 위에 올려놓기도 했어요. 그때마다 그 남자는 눈살을 살짝 찌푸리며 다시 쓰레기를 정리했어요. 저는 점점 그에게 끌렸어요. 누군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이런 장면은 파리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일이었거든요. 그는 마치 자신만의 임무라도 완수하겠다는 듯 1시간 넘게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계속 쓰레기를 치웠습니다. 그의 모습은 단순히 쓰레기를 치우는 행동을 넘어서 그 이상의 무언가를 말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한 사람의 행동이 주변 환경을 얼마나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 같았어요. 제가 용기를 내어 그에게 다가갔을 때 그는 땀을 닦으며 환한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이곳이 누군가에게는 한국의 첫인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지만 그냥 둘 수 없더라고요. 그의 이 말이 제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그 남자의 행동은 제게 큰 충격을 주었어요. 사실 저는 파리에서 살면서 공공장소에서의 무질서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살아왔습니다. 쓰레기가 길거리에 쌓이는 건 일상적인 풍경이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리거나 무언가를 정리하지 않고 지나가는 걸 이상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곳 한국, 특히 명동에서 본 그 남자의 행동은 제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쓰레기를 치우던 그는 제게 다가와 먼저 웃으며 말을 걸었어요. 외국인이신가 봐요. 여기서 뭘 찍고 계세요? 라고 묻더군요. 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솔직히 대답했어요. 이 쓰레기가 왜 여기에 이렇게 쌓여 있는지 궁금했어요. 그런데 당신이 치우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놀랐어요. 이런 일을 일부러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그는 잠시 웃으며 생각하더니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사실 제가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이런 일을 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누군가는 해야 하지 않을까요? 명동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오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곳이 이런 모습이라면 한국을 처음 경험하는 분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의 대답은 너무나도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그는 국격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선에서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겁니다. 제가 상상했던 모습과는 너무 달랐어요. 사실 파리에서는 이런 문제를 누군가가 자발적으로 나서서 해결한다는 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거든요. 저도 모르게 와, 대단하세요. 제가 사는 곳에서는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라고 말했더니 그는 겸손하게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특별한 건 없어요. 제가 조금이나마 돕는 것 뿐이에요. 사실 저도 지나칠까 생각했지만 마음이 계속 걸리더라고요. 이건 단순히 쓰레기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환경과 이미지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 제가 오히려 부끄러워졌어요. 한국에 와서 멋진 풍경과 음식만 즐기겠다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갑자기 이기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는 계속 쓰레기를 정리하면서도 저에게 한국에 대해 여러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사실 한국은 쓰레기 처리 시스템이 꽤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거리 곳곳에 분리수거용 쓰레기통이 있고 재활용도 철저히 관리하죠. 하지만 사람들이 그런 점을 간과하거나 귀찮아서 버리지 않으면 결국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는 손으로 변압기를 가리키며 덧붙였어요. 여기 붙어있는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라는 경고문도 잘 안 보나 봐요. 더 큰 글씨로 써야 할까요? 그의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터졌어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그가 단순히 쓰레기를 치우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는 자신이 살고 있는 도시와 나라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시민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랑이 행동으로 이어진 것이었죠. 쓰레기를 모두 치운 뒤 그는 쓰레기 봉투를 정리해서 길가 한쪽에 정돈해 두었어요. 그리고는 다시 저를 향해 말했어요. 이제 좀 괜찮아졌죠? 다음에는 이런 모습을 안 보고 싶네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정말 깔끔해졌어요. 이렇게 하기까지 시간이 꽤 걸렸을 텐데요. 그러자 그는 그래도 뿌듯하네요. 이 정도면 충분히 보람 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날 이후 저는 한국이 왜 깨끗하고 정돈된 나라로 알려져 있는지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어요. 단순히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가 아니라 바로 이런 시민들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낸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사실 저는 쓰레기를 치우는 그 남자의 행동을 보고 나서 한국 사람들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어졌어요. 저는 그에게 물었어요. 혹시 이런 일을 자주 하시나요? 아니면 오늘이 특별한 날인가요? 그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런 일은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종종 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여름이 되면 사람들이 음료를 더 많이 마시니까 이런 광경을 더 자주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냥 지나치기엔 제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요. 그의 말은 저를 깊이 생각하게 했어요. 파리에서도 공공장소에서 쓰레기를 치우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면 우리의 도시가 더 깨끗하고 아름다워질 수 있지 않을까? 한국의 이런 모습은 단순히 관광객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 스스로의 도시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걸 깨닫게 되었죠. 그 후로 저는 명동을 비롯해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며 한국의 아름다운 모습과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더 가까이 느끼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남자의 작은 행동이 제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실감하게 되었답니다. 그와의 대화는 그날 제 여행의 중심 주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든 생각이 있었어요.
이렇게 작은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한국에서는 이런 일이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궁금해져서 그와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했습니다. 이런 행동을 하면 주위 사람들이 뭐라고 하나요? 이상하게 보거나 관심을 가지나요? 제가 물었을 때 그는 잠시 고민하더니 대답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요. 제가 이렇게 치우는 걸 보고 관심을 가지는 사람은 드물죠. 하지만 가끔씩 저처럼 뭔가 해야겠다고 느끼는 분들이 하나둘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결국 더 큰 변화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는 이어서 한 에피소드를 들려주었어요. 한 번은 작은 공원에서 쓰레기를 치우던 중에 어린아이가 부모와 함께 와서 놀다 가는 모습을 봤다고 했어요. 아이는 그가 쓰레기를 줍는 모습을 보고 저 아저씨 뭐하고 있어요? 라고 물었고 부모님은 아이에게 쓰레기를 치우는 이유와 중요성을 설명했다고 해요. 그런 순간들이 제겐 정말 큰 보상이죠. 누군가에게 작은 깨달음을 주는 것만으로도 제 행동이 의미 있다고 느껴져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그의 행동은 단순히 쓰레기를 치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것이었죠. 그의 손길이 닿은 공간만 변하는 게 아니라 그 공간을 스쳐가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작은 씨앗을 심는 것이었어요. 이야기를 나누며 저는 자연스럽게 파리와 서울을 비교하게 되었어요. 프랑스에서도 공공장소에서의 청결 문제가 자주 화두가 되곤 하지만 사람들이 스스로 나서서 해결하려는 경우는 드물어요. 대부분은 그건 공공기관이나 청소부의 일이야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죠. 저 역시 그런 생각을 당연시하며 살아왔는데 이 남자의 이야기를 들으니 제 사고방식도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는 제게 한국 사회의 또 다른 면을 알려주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때로는 서로를 잘 돌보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어떤 때는 개인주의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공공장소에서는 조금 더 신경 써야 한다고 생각해요. 특히 관광객이 많이 오는 곳에서는요. 그의 말 속에는 단순히 청소의 중요성만이 아니라 한국 사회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고민이 담겨 있었어요. 그의 이야기를 듣고 저는 명동 거리의 다른 풍경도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어요. 상점 주인들이 아침마다 가게 앞을 청소하는 모습, 가로수를 가꾸는 관리인들의 세심한 손길, 심지어 지하철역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자원봉사자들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구성하는 작은 퍼즐 조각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결국 쓰레기를 모두 치우고 저를 보며 환하게 웃었어요. 이제 정말 가봐야겠네요. 오늘 일정은 어떠셨나요?
그 말에 저는 솔직히 대답했어요. 오늘 당신을 만나지 않았다면 그냥 평범한 하루가 됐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당신 덕분에 정말 특별한 날이 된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 배운 첫 번째 교훈은 바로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이에요. 그와 헤어진 뒤에도 저는 그 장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파리로 돌아가면 저도 공공장소에서 작은 행동이라도 실천해 봐야겠다고 다짐했어요. 물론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렵겠지만 그 남자의 말을 떠올리며 용기를 내볼 생각입니다. 쓰레기를 치우던 남자와 헤어지고도 저는 한동안 그의 이야기가 잊히지 않았습니다. 그날 명동 거리를 걸으며 깨끗해진 변압기와 주변을 보니 제 마음이 묘하게 뿌듯했어요. 물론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의 작은 실천이 만들어낸 변화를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한 기분이었거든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다음 날 저는 다시 명동 거리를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그가 말했던 다음 주에도 저러는지 봐야 할 것 같다는 말이 떠올랐기 때문이었어요. 변압기는 여전히 깨끗한 상태였지만 그 바로 옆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변압기 근처 작은 벤치 위에 사람들이 먹다 남긴 음료캔과 컵라면 용기가 널브러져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이곳을 지나치려던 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만난 그 남자의 모습이 떠올랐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는 또 치우겠지라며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저도 뭔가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했죠. 하지만 문제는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였어요. 제 손에는 쇼핑백이 들려 있었고 주변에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제 스스로가 이 상황에서 프랑스에서 온 관광객이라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혹시라도 누군가 제 모습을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또는 이게 제 일이 아닌데 굳이 나서야 하나 싶은 생각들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죠. 결국 한참을 고민한 끝에 저는 벤치 옆에 놓인 쓰레기들을 가만히 바라보는 데 그쳤습니다. 그때 우연히 벤치 뒤쪽에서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무슨 일인가 하고 고개를 돌려보니 어제 만났던 그 남자가 또다시 쓰레기를 치우고 있었습니다. 그를 다시 보게 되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그리고 이번엔 단순히 놀라움을 넘어서 스스로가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는 또다시 아무런 망설임 없이 자신의 행동을 반복하고 있었는데 저는 단지 그를 보면서 대단하다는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니까요. 이번엔 용기를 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벤치 옆에 있던 쓰레기를 한 번에 손에 들고 가까운 쓰레기통으로 가져갔습니다. 사람들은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지만 저는 오히려 안심이 되었어요. 어쩌면 제가 그렇게 걱정했던 것들은 모두 제 머릿속에서만 만들어진 두려움일 뿐이었을지도 모르죠. 그 남자는 저를 발견하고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었어요. 다시 오셨네요. 이번엔 직접 돕고 계시네요.
그는 제 행동을 보고 크게 기뻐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조금 쑥스럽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어제 당신을 보고 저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O projeto Juntos Educar, que premia todas as áreas da educação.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조금 망설였어요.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걱정했거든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습니다. 맞아요. 처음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한번 행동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엔 훨씬 쉬워진다는 거예요. 그의 말은 정말 맞았어요. 쓰레기를 치우는데 걸린 시간은 고작 몇 분이었지만 제가 느낀 변화는 훨씬 더 컸습니다. 우리는 다시 이야기를 나누며 명동 거리를 걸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서로를 배려하고 공공장소를 소중히 여기는지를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는 단순히 쓰레기를 치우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이곳을 방문해 변화된 모습을 확인한다고 했어요. 사람들이 바로 달라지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행동이 반복되면 누군가는 보고 느끼는 게 있을 겁니다. 그게 나비 효과처럼 번져나가는 거죠. 그의 말은 매우 현실적이면서도 희망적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와 함께 변압기 주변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동안 한 젊은 남자가 다가와 자신도 쓰레기를 치우겠다며 손을 보탰습니다. 그 장면을 보니 어제 그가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제가 이렇게 치우는 걸 보고 관심을 가지는 사람은 드물죠. 하지만 가끔씩 저처럼 뭔가 해야겠다고 느끼는 분들이 하나둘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결국 더 큰 변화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는 정말 옳았습니다. 그 젊은 남자와 함께 변압기 주변이 완전히 깨끗해지는데 걸린 시간은 불과 10분 남짓이었어요. 하지만 그 10분 동안 저는 단순히 거리를 깨끗하게 만든 것 이상으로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누군가의 선한 행동은 또 다른 행동을 낳고 그 행동은 다시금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다는 것을요. 그 순간 저는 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단순히 구경꾼으로 남아있던 제가 오늘은 직접 행동에 참여하게 되었고 또 다른 누군가가 제 행동에 영향을 받아 함께 쓰레기를 치우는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이 모든 것은 단 한 사람의 작은 시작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와 젊은 남자가 대화를 나누는 사이 저는 변압기 근처에 적힌 경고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이 단순한 문구가 사람들이 얼마나 쉽게 무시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경고문을 넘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단순한 규칙을 넘어 그것을 지키려는 사람들의 의식 변화가 중요하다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죠. 젊은 남자가 남기고 간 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몇 번 지나갈 때마다 이 쓰레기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하지만 항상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당신이 쓰레기를 치우는 걸 보고 더는 지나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앞으로는 이런 일에 조금 더 신경 쓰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새삼스레 감동을 받았습니다. 단 한 번의 행동이 또 다른 사람을 움직이게 한다는 걸 다시 한번 체감했어요. 그 남자는 여전히 겸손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 그리고 이 도시를 찾아오는 사람들 모두가 이 공간을 함께 만들어 갑니다. 그런 공간에서 내가 조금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면 그게 결국 우리 모두를 위한 일이 아닐까요? 그 말은 단순하지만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저는 파리에서의 제 삶을 떠올렸어요. 길거리에서 쓰레기를 치우는 누군가를 보면서 그건 공공기관의 일이야 라고 생각하며 무관심하게 지나쳤던 제 모습을요. 어쩌면 그런 무관심이야말로 가장 큰 문제였을지도 모릅니다. 이후에도 우리는 명동 거리를 걸으며 짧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단지 쓰레기를 치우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을 통해 타인에게 영감을 주고 모두가 더 나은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조금씩 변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었죠. 그와의 만남은 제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단순히 관광객으로서 한국의 문화와 풍경을 즐기는 것을 넘어서 한국 사람들의 일상 속 태도를 배울 기회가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경험이 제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명동 거리에서의 작은 사건은 제게 하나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쓰레기 하나를 치우는 일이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when the train station.
그러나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요. 제가 파리로 돌아가게 될 날이 다가오더라도 이곳 명동 거리에서 본 이 남자의 행동과 그로 인해 느낀 감동은 오래도록 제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명동을 떠나기 전날 다시 한번 변압기와 그 주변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신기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변압기 위에는 여전히 쓰레기가 하나도 없었고 그 옆에 사람들이 가져다 놓은 작은 쓰레기통이 놓여 있었습니다. 아마 어제 그 남자가 치웠던 것을 본 누군가가 가져다 둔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장면을 보며 생각했어요. 단순히 쓰레기를 치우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 작은 행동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또 다른 행동을 이끌어내는 모습은 제가 여행 중에 경험했던 어떤 풍경보다도 아름다웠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 저는 명동에서 만났던 그 남자와 다시 연락이 닿아 작은 카페에서 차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소박한 모습이었지만 제가 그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자 조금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사실 저는 그저 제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나탈리 씨가 그렇게 느꼈다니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네요. 그는 이어서 말했어요. 사람들은 큰일이 아니면 행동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세상을 변화시키는 건 결국 작은 행동들이죠. 제가 한 일은 별로 대단한 게 아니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의 겸손한 말에 저는 또 한 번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쓰레기를 치운 게 아니라 제게 진정한 시민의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었거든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 저는 명동 거리와 그 주변을 다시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낮의 북적거림이 사라진 밤거리에는 고요함이 흐르고 있었어요. 변압기 주변은 여전히 깨끗했고 그 앞에서 사진을 찍는 외국인 관광객들을 보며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그들은 깨끗해진 거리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며 이곳에서 좋은 추억을 남기고 있었으니까요. 이번 한국 여행에서 저는 단순히 관광지만 둘러보는 것 이상의 것을 배웠습니다. 그저 누군가의 작은 행동이 나아가 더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한 남자가 보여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파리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나도 이 경험을 잊지 않고 프랑스에서도 뭔가 실천해 봐야겠어. 쓰레기를 줍는 일이든 누군가에게 배려를 베푸는 일이든 크고 작은 행동들이 세상을 조금씩 바꿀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명동 거리에서의 짧은 만남이 제게는 한편의 동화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동화 속 주인공은 제가 아니라 바로 그 작지만 위대한 일을 했던 남자였습니다. 한국을 떠나며 저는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다시 이곳에 오게 된다면 그 남자처럼 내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되어야지. 그리고 그 다짐은 제 삶을 조금씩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이처럼 명동 거리에서의 작은 실천은 단순한 청소를 넘어 타인에게 영감을 주고 한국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행을 하며 우리는 종종 멋진 풍경과 맛있는 음식을 추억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과 느낀 따뜻한 마음이 아닐까요? 이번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각자가 할 수 있는 작은 행동들이 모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We are so powerful. I'm gonna need you to repeat after me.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